11.15 최고의 복음전도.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 두가지를 딱부러지게 말씀하셨다. 최근 몇십년동안 주요 종교중에 기독교의 교인수의 증가율이 가장 정체되어 있단다. 많은 대형교회, 또 너무 많은 교회들, 따라서 경쟁이 너무 심하다. 이 경쟁이 심한 틈 속에서 어떻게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겠는가? 교인수 늘리기 위한 전도에 바쁘지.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복음을 전하라고. 복음이라고 해서 같은 복음인가? 교인수 늘리기 위한 복음과 사랑을 실천하세요 하는 복음이 어찌 같겠는가? 뛰어난 몇 사람이 흔히 말하는 전도왕 같은 분, 아무리 전도를 잘한다고 해도 사회에서 보는 교회에 대한 인식이 바뀌지 않는한 예수께서 말씀한 복음에 대한 전파는 고난할 것 같다. 천주교가, 불교가 어디 전도한다고 다니던가? 그저 사람들에게 보여줄 뿐이다. 교회도 그래야 한다. 우리 이렇게 믿음 생활하고 있습니다 하며 멋있는 모습을 보여줘야 한다. 개인적인 생각으로 그렇다. 교회는 자본주의에 반대를 해야 한다. 이익을 위해 인간 정체성 말살, 환경 파괴 등 자본주의에서 살아남기 위한 어린 시절부터의 경쟁. 미국, 한국식의 자본주의 체제 속에서는 절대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가 없다. 그래서 교회가 나서야 한다. 말려야 한다. 그리고 설파해야 한다. 사랑을, 예수님이 말씀하신 사랑을. 근데 유감스럽게도 한국교회는 자본주의를 지향한다. 한국교회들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든다. 꼭 한국 학생들의 교육 경쟁과 너무나 닮았다고. 생존 경쟁, 전문 직종인들에겐 이런 생각이 있다. 너무나 경쟁이 심하면 더 이상 전문직이 아니다. 즉, 동물병원이 여기저기 많이 생겨 생존의 문제에 직면하게 되면 전문직인으로서의 양심을 팽개쳐버리기 시작한다. 딱 필요한 진료만을 하는 게 아니라 눈치 봐가면서 고객을 살핀다. 어떤 고객인지를 파악하여 대접이 달라진다. 벌 때 벌어야 하기 때문이다. 있는 고객이면 꼬셔서 더 진료받게 하여 진료비를 더 뜯어낼 수 있다. 이제부터는 전문직이 아닌 호객꾼이 슬슬 돼가는 거다. 어쩌면 지금의 교회가 딱 이런 모습일 수도 있겠다. 개인적인 생각이다. 짧은 기간 교회 다니면서 얼마나 알겠는가. 더 다니면서 나의 생각이 잘못됐다. 한국 교회들은 생각보다 훨씬 멋진 곳이다라고 알게 된다면 훨씬 좋겠다.
11.18 모든 판단은 하나님께. 우리나라의 교회들에 대해 많은 생각을 해보고 결국은 결론은 그저 기도인가? 기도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다. 이다. 운명론 같은 생각으로 빠져버린 것인가? 오직 기도로만 해결하려 한다면 실천 철학, 실천 신앙은 뭔가? 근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애초부터 주님 영접 이후 나의 의지가 아닌 주님의 뜻으로 불러주심을 받은 나이기에 어쩜, 아니 당연히 천지자연에서 일어나는 일은 모두 주님의 뜻이 있어서 라고 생각하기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이나 다른 나라의 신앙의 문제, 교회의 문제 이런 것도 모두 주님의 이끄심이지 않을까 생각한다. 한국교회의 발전과 팽창, 그리고 정체, 반성을 통한 질적인 발전, 이러한 과정이 자연의 법칙, 즉 하나님의 뜻인 것 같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이 그랬지 않나? 사사를 통한 구원을 받고 반성하고 다시 40년도 못 가 우상 숭배하고 타락하고 다시 하나님께 빌고 뉘우치고 다시 구원받고 또 다시 타락하고 뭐 하나님을 그렇게 가까이서 접한 사람들도 그러할진대 이 나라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고 따른다는 사람들이 이 정도의 정체를 걷는다는 건 양호한지도 모르겠다. 전 세계적인 문제, 이스라엘이 어떻게 갈지, 미국이 어떻게 될지, 한국이 어떻게 될지 같은 광범위한 문제는 생각은 하되 하나님의 계획에 맡겨두자. 알갱이와 쭉정이를 구별하는 것도 하나님의 영역이며 그들을 정확하게 심판하시리라. 지금 급한 것도 많다. 나 자신 하나 간수하기도 힘들고 벅찬데. 11.24 사도신경. 예수님은 누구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셨나? 1. 본디오 빌라도. 2. 유대인. 3. 죄지은 만백성. 4. 하나님 스스로. 1. 가장 피상적인 대답이다. 사도신경에 나와 있는 말이다. 2. 성경에 나와 있는 대답이다. 3. 성경이 말하려는 대답이다. 4. 하나님의 거룩하신 행위를 깨달은 대답이다. 어쩌면 1번 대답을 강요하는 사도신경은 사단의 뿌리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본다. 정말 우리가 이렇게 1번 대답으로 생각하는 건 예수님의 능력과 권위를 가장 땅에 떨어뜨리고 짓밟는 거 아닐까? 그래서 사단의 역사로 교회들이 이 사도행전을 신앙 고백인 양 강요하게 하는 건 아닐까?
성경의 역사에서 가장 사단에게 치명타를 안겨준 하나님의 통쾌한 역전승인. 그분의 죽음에 대해 이렇게 사단들은 그 주님의 역사를 단지 본디오 빌라도라는 지극히 이방인에 죽으셨다고 사람들에게 심어놓은 건 아닌지. 주여 정녕 저에게 어떤 사명을 주시려 자꾸 이런 생각을 주시게 하시는지요. 그날이 오기 전 사단이 바꾸어 놓은 모든 역사를 하나하나 제자리로 주님에 대한 진리를 한 점 흐트림 없이 바로 세우시기를 원하시는 겁니까? 주여 애통해하지 마옵소서. 승리의 그날을 예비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압니다. 주님, 너무나 많은 백성들이 죽어야 한다는 것을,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대다수가. 주여 어제처럼 주님을 위한 아름다운 찬송가 많이 불러드리겠습니다. 주여 나의 주여, 어제는 찬송가만 한 3시간 불렀다오. 나의 목소리가 그렇게 아름다운지 몰랐네. 아마도 성령이 크게 임하셨던 것 같으오. 근데 재밌는 건 목사 딸이 반주하고 내가 노래하고 둘이서 그렇게 찬송 기도했는데 히읗히읗. 알다시피 나는 찬송가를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익혔잖아. 무대포로 1번부터 끝까지. 근데 나는 이게 당연하다 생각했거든. 왜? 찬송가니까. 성경을 다 읽어야 하듯이 찬송가도 다 불러야 한다고 생각했으니까. 근데 히읗히읗. 딸이 모르는 찬송가가 엄청 많아. 왜? 보통은 부르는 찬송가만 부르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모든 찬송가는 괜히 생긴 게 아니거든. 한 곡 한 곡이 주께서 고르신 거 아니냐고. 근데 보통 사람들은 부르는 찬송가만 맨날 불러. 약간은 어렵지만 아름다운 곡들이 너무 많은데? 그래서 생각이 들었지. 아, 주님께서 안타까워하시고 계시는구나. 그래서 주님이 나에게 처음부터 끝까지 찬송가를 익히게 하셨나 보구나. 어제는 주님을 위로하는 찬송가를 너무 즐거이 불렀다오. 신기한 건 정말 오랜만에 찬송가를 큰 소리로 몇 시간을 불렀건만 오히려 목소리가 맑아지고 높게 나옵기대야. 목도 전혀 안 새고 정말 주께서 원하셨나 봐. 할렐루야. 11.25 원죄를 푸시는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은 일관되게 같은 걸 반복하신다. 원칙이 있으신다. 결자해지가 문제를 발생시키니가 또는 문제가 발생된 장소를 결국은 그 근원적인 것이 풀려지기를 원하신다. 일관되게 에덴 동산 이스라엘, 그 중에서도 번제를 드렸던 곳 이삭을 번제로 에덴 동산에서 죄를 주었기에 에덴 동산에서 걷어가신다.
혹시 선악과 나무가 있던 곳이 예수께서 돌아가신 곳이 아닌가? 십자가가 선악과 나무가 아닐까? 다른 모든 것들도 마찬가지다. 역사하신 모든 일에는 반드시 왜 거기며 왜 그때이며 왜 그래야 하는지 이유가 있으며 결국은 도도한 역사 속에 다 밝혀내시며 인도하신다. 결국은 이 말을 하고 싶다. 하나님께서 인간에 주신 죄, 하나님께서 거둬가신 것을 인간들이여 아는가? 천지를 주관하시는 우리의 주께서 인간에게 죄를 주고 다시 거둬가신 이유를, 그 거룩하신 뜻을 슬프도다. 천국으로 인도하는 죄를 단지 사단의 유혹에 빠져 생긴 부산물로밖에 생각 못하는도다. 죄라는 것을 만들어내기 위해 하나님께서 얼마나 고심하셨을까? 죄라는 그 엄청난 창조를 하신 주님의 위대함을 어찌 모르는가? 11.15 순교자와 이스라엘의 고통. 주님, 가끔 주께서는 믿음 깊고 사역 잘하는 형제들을 너무 일찍 데려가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팔복의 두 번째, 애통하는 자들 편을 보니까 왜 그러시는지요? 더 일하게 해서 복음 더 많이 전하면 좋잖아요. 첫째는 나의 충성도가 어느 정도냐 보는 것이다. 그런 아픔을 겪으면서도 나에 대한 충성도가 유지되는지, 나에 대한 사랑이 유지되는지 보는 것이다. 둘째는 말이다. 나의 아픔을 느껴보라는 거다. 자식을 저 불구덩이에 던져놓고 지켜봐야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말이다. 나의 백성 이스라엘이 역사 이래로 겪은 고통을 과연 어느 누가 상상조차 할 수 있겠느냐? 자식의 시체까지 뜯어먹어야 하는 상황까지 처해 본 적이 있느냐? 나의 장자들인 이스라엘은 그랬느니라. 너희의 고통은 진정한 고통이 아니니라. 지옥의 고통도 그보다는 덜할 것이니라. 근데 말이다. 너희들이 고통이 길면 얼마나 길 것 같으냐? 기껏해야 몇십 년 아니냐? 몇십 년 후 영생의 기쁨이 있다면 그게 진정한 고통인가? 또한 너희 가족들은 다시 천국에서 재회를 하지 않느냐? 나의 아들들은 수천 년이니라. 지옥에서가 아니라 이 땅에서 수천 년이니라. 결국 너희에게 준 고통은 순간에 아야 하는 고통 정도니라. 고통이라 하지 말거라.